하고 어, 오늘은 보령시에서 추진하고 있는 도시재생사업의 일환인 보령시 소규, 소규모 주민공모사업이라는 사업이 있는데요. 총 아홉 개 사업 중에서 상상누리 그리고 관촌 와보령팀 팀장을 맡으신
안녕하세요. 저기, 저는 관촌 와보령의 대표 이서현이라고 하는데요. 아, 이 사업을 참여하게 된 계기는 원래는 저도 상상누리 팀이었어요. 근데 상상누리 팀에서는 이제 표지판을 만들어주고 어, 관촌 숲길길을 이제 조성하겠다라는 계획이었는데, 제가 혼자 생각해봤을 때 사람들이 만약에 이거를 나중에 이제 알리, 알려지게 되면 또 다시 찾아올 수 있을까? 이 관촌 숲길 길을 보기 위해서 혹시 찾으러 올까? 이런 생각, 의문이 들었어요. 그러면서 아이디어를 하나 더 내게 되면서 이제 저희가 이제 관촌 와보령, 그러니까 이 보령에서도 관촌의 와보라고 이제 그거를 팀명을 따면서 이제 아이디어를 냈는데, 그게 뭐냐면 관촌 숲길길에 이제 사람들이 오면 요즘에는 유튜브나 뭐 인스타 이런 데 많이 촬영을 하잖아요. 그래서 막 올리고, 그래서 이곳도 한 그 보령의 하나의 관광지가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소망이 있어서 거기에 그 액자나 이제 촬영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면 어떨까 이런 아이디어를
안녕하세요. 저희 상상누리팀 대표를 맡고 있는 이효정이고요. 저희는 어, 맨 처음에 현장활동과 교육을 통해서 만나게 됐어요. 저희 팀은. 그래가지고 어, 소, 저희가 맡은 구역이 소설가 이문구 선생님 그 관촌수필 그쪽 지역을 맡게 됐는데, 그쪽을 지역을 그러니까 보령 시민들도 그 지역을 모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우선은 보령 시민들에게 알리기 위해서, 홍보하기 위해서 관촌 수필 길이라는 것이 있다. 그래가지고 안내 표지판을, 표지판을 제작해보면 어떻겠느냐, 이제 그런 취지로 저희가 어, 참여를 하게 됐어요.
한 세 개 정도를 지금 계획하고 있고, 어, 그 당시에 이제 현장 탐방을 했거든요. 어, 이문구 생가에서 그 관촌 숲길을 이렇게 가는 길에 어느 어느 길에다가 액자를 놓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까지 지금 나와 있는 상태입니다.
현장 뉴 현장 활동가 그의 뉴딜 사업 현장 활동가 그 과정 양성 과정 중에 만나게 된 상상누리 팀이었어요. 그래가지고 그 팀원을 중심으로 해서 이제 모이게 되었고요. 저희가 부족한 부분은 저희 이제 팀의 강사님이셨던 황선만, 지금은 뉴 뉴대천 남대천
대천, 남대천.
남대천, 네.
어 저기 소장님으로 계신, 센터장님으로 <laughs> 계신 센터장님으로 계신 어, 그분한테 저기 조언을 얻고 있습니다.
센터장님. 그 보령시의 그 관촌 숲길길이 어, 전국적으로 알려지고 어, 전국적으로 이제 관광지로 또 하나의 자리를 매김한다는 것이 제, 저희, 저희 팀은 그 목적이고요.
음.
또 함께 그거를 같이 추구하려고 어, 회의도 같이 하려고
네.
관촌 숲길길 만들기 사업을 같이 진행하는 상상누리팀 그리고 관촌 와보령팀 요 두 팀 뭐 비롯해서 나머지 또 일곱 개 팀이 있겠지만 이런 팀들이 같이 우리 보령시 발전에 뭐 초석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합니다.
네, 지금까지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근데 저기 내가 짓고
고생하셨습니다.